짤츠를 가는 길인데 독일을 통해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독일에 있어요. 이렇게 합류를 할 때 달리던 차가 절대 멈추지 않기 때문에 잘 보고 끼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와 다른 운전 문화라는 거.
어, 그리고 여기는 독일 고속도로라 그 제한 속도가 안 떠요.
<laughs>
나는 내비게이션 에런가 했는데 여기 아우토반이라 제한 속도가 없어서 안 뜹니다.
와, 빨리 가는 거 봐.
저는 그냥 안전하게 백삼십오.
<laughs>
백삼십 익숙해져가지고.
주차 빌딩이 무슨 땅굴 파놓은 것 같아. 매우 독특하구만. 아, 주차를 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주차장이 벽 안에 들어있는 거야. 신났네. 간판이 매우 예쁘네. 듣기로는 이 간판을 모두 한 사람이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원래 그림으로만 표현되어 있다고 또.
응.
수영장.
어. 저게 모차르트 집이래.
저거? 아,
바로 옆이 미라벨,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을 찍은 장소로 유명하죠.
있어.
그러니까 꽃이 어쩜 이렇게 폈을까?
아 이거.
여기가 그 유명한 사운드 오브 뮤직을 찍었던 그 계단입니다. 근데 여기는 그 영화를 찍은 것도 유명하지만 올라와서 뒤를 딱 돌아보면 view point로도 유명합니다. 음. 아니 소라, 요새는 뿌이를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한대. <laughs> 뿌이를 어떻게 하는지 내가 알려줬지. 요즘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래. <laughs>
하나, 둘, 셋.
그래 그래. 또 충전하러 가자. 그치, 여기 김포쌀 있어. 어, 말 구경하기. 사람이 아주 아주 많은 이 거리는 간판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바로 그 거리입니다. 모차르트의 생가가 있는 거리이기도 하죠. 이 건물이잖아.
아, 진실아, 저기 앞에 있다. 이네, 이거 우산.
아, 이거야 간판. 난 맥도날드가 제일 예뻐 보이는데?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몇 개밖에 없어.
뭐 이런 거. 그래.
엄마 아주
와, 이게 모차르트 맛이래? <laughs>
엄청 차가워.
답답해. 얼른 나가고 싶어. 그러네. 출발. 오늘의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내리자마자 뛰어가네.
야, 진짜 그림 같다, 그림 같다. 아예 영상에 다 담지를 못하네요. 분위기 진짜 무엇이야, 이거? 아빠, 도전?
인간.
가까이 오는데?
진짜 뜨거워, 진짜 뜨거워. 아, 뜨거워. 우야.
어, 어떡해.
어때요? 백조의 호수에 들어간 기분이 어떠십니까?
백조가 된 기분. <laughs> 진짜 발 담가봐야 돼, 오빠. 기분 진짜 짱 좋아. 우리 숙소 확인하러 가보자. 위층으로. 음, 진짜 깨끗하다. 와, 괜찮네. 안방. 오, 화장실도 깔끔하네. 아, 여기는 이 창밖 너머의 풍경이 너무 그림 같고 예쁜 것 같아. 아, 저기 고양이 있는 거 봤어?
응.
<laughs> 아, 이거 문 열었더니 갑자기 고양이가 있어.
어머, 이런 발냄새는 처음이야.
많을 때는 하루에 만 명이 찾아온다는 그 아름다운 마을.
아, 옛날에 그 뭐지? 우리의 소리 <laughs> 막 이런 느낌이지.
할슈타트로 갑니다.
오늘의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왜 한국어 가이드는 없는 거야? 소금 광산은 별로 관심이 없지만 여기를 내려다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다고 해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 네 살부터 돈 내는구나. 아, 이게 그 아름다운 할슈타트 마을이군요. 오랜만에 할슈타트에 오니 어떠세요?
아, 이게 생겼나 봐. <laughs> 이런 게 없었거든.
<laughs> 저기 소금 광산이 있는 저 앞에까지는 유모차를 끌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닦아놓은 길이어서 산책을 해보려 합니다.
진짜?
누가 그랬어? 여기 유모차 누가 끌만하다 그랬어 이거. <laughs> 어, 오빠 입에서 입김 나왔어. 저기가 소금 광산의 시작이라고 하네요. 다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유모차 끌 수 있는 거 맞아?
수 있다고 했지 쉽다고 한 적은 없다.
<laughs> 뭐 하세요?
어, 위험해요, 위험해요. 야, 근데 이게 저 허접한 케이블 하나다. 야, 옆으로 떨어지면 죽겠네, 우리.
아, 아, 왜 그러세요? 거의 다 내려왔다. 당신의 귀중품에 대한 조심?
나와가지고 산책을 했는데 이 길이었던 것 같아. 가는 데니까 반지의 제왕이라고 호빗마을 같지 않냐? 막 이러면서 걸었던 기억이 난다.
남편은 전역 기념으로 군대 동기들이랑 유럽 여행을 했거든요. 그게 벌써 팔 년이 지났다고 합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물가에서 바라보는 마을의 풍경이 예쁘구나.
의왕 호수공원이랑 똑같네. 아, 무거워.
<laughs>
저도 무거운데.
나무 머리를 머리.
호호, 호호다.
크림물 되게 가고 싶어 했는데 이걸로라도 대리만족하세요. 마을이 동화 같고 좋네. 아, 여기가 그 유명한 장소구나. 야, 뭐라고?
이게 다 움직이는 그림 같아.
아, 좋다. 야, 여기가 진짜 포인트다. 안녕. 그러네, 배에 사람이 별로 없다. 가자. 오빠, 할슈타트 너무 좋다.
그치, 좋다니까. 또 피렌체랑 비교하지 마.
<laughs> 제이의 피렌체가 아니었다고 한다. <laughs> 야, 근데 확실히 사람도 없고 되게 여유 있다.
아시겠지만 여기 정말 사람이 그득그득한 동네입니다.
아, 정말?
꽉 차서 막 뛰어다니지.
아, 이렇게 사람이 없습니다. 넘나 신기하다고 하네요. 저는 원래 이런 줄. 좋다, 좋아.
어, 여기 뭐 하는 데일까?
아니, 아니, 보자.
와, 백조 나는 거 봐.
야생동물다.
와.
이게
소리가, 소리는 커서 아무거나 되고 싶다고 해서 걱정이 돼서 물어봤더니 아무거나의 의미는 이것도 되고 싶고 저것도 되고 싶고 <laughs> 하고 싶은 게 많다라는 뜻이었다고 합니다.
어, 진짜로 되고 싶은 건 바로 수의사 선생님.
정말?
선생님.
그렇구나. 안녕. 이게 워터 슬라이드야. 여름엔 여기서 물놀이를 하더라고. <laughs> 여기도 그림 같은 놀이터가 있습니다. 아, 그림 같은 미끄럼틀이다. 와, 대박이다 그거. 야, 재밌겠다. 오스트리아에서의 힐링 시간입니다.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집에 가기 너무 아깝다.
그러니까.
꼭 참았어.
왜?
아, 너무 재밌어서. 차에 가기 싫어서 참았어.
어.
그 스틸이 없는 뭐 이런 뜻이더라.
여기는 물을 사 먹는 문화가 아니야.
어.
여기는 그냥 수돗물 마시는 문화여가지고, 그러니까 관광지는 확실히 미네랄 워터 탄산수가 아닌 걸 찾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예 앞에다가 놓고 노가스다 스파클링이다 비교를 해놔서 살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그냥 일반 주민들이 가는 마트에 가면 그냥 미네랄 워터는 찾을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창고에서 꺼내옵니다. 그러니까 직원한테 말을 해야 찾을 수 있어요.
손 흔들어.
<laughs> 서로 근데 잘 들어봐. 무슨 소리가 들리나?
지금 모르는 할 수가 없잖아, 자기야, 그치?
새소리예요. 지금은 까마귀일까요?
나는 이 시골에 살지만 티비가 끊기는 건 절대 참을 수 없다.
<laughs> 어, 이거 안테나야.
이 정도면 거의 누구랑 통신하는 거 아니야? 저녁은 치킨, 닭고기에 밥에 계란 후라이?
끝.
물이 그냥 좋대, 찐으로. 그 마을 이름 자체가 바트 이슐인데 그 바트가 bath, 욕조란 뜻이래요. 그 정도로 온천이 유명한 마을이라고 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비도 오니까 go go!
딱 들어오자마자 매우 따뜻한 공기가 나를 감싸네? <laughs> 야외에도 있네. 오, 되게 넓다. 킨더 따로 존이 되어 있네요. 유수풀도 있어요. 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킨더는 진짜 얕다. 애들끼리 놀아도 위험하지 않네. 음, 역시 온천은 K스파가 최고다. 결론은 그렇습니다. 오스트리아는 밀카가 저렴한 것 같아요. 저렴한 밀카를 듬뿍 사고 떠나봅니다.
오스트리아는 여기까지. 내일 또 놀자.
어, 성이 있어요.
네, 가야 돼.
가야 돼.
예, 예.
슝.